안성맞춤이라는 말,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 유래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안성맞춤은 필요에 꼭 들어맞는 것을 뜻합니다. 이 말은 품질 좋기로 유명했던 경기도 안성의 특산품 안성유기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안성은 큰 장이 서는 상업 중심지였습니다. 안성유기는 튼튼하고 질이 좋아 전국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유기에는 장래기 유기와 맞춤 유기가 있었습니다. 양반들은 맞춤 유기를 선호했습니다. 주문자의 요구에 따라 정교하게 만들어 만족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바로 이 점이 안성맞춤 탄생의 배경입니다. 본래 안성에서 만든 좋은 유기를 뜻했던 안성맞춤은 시간이 흐르면서 아주 잘 만든 물건이라는 의미로 확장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마음에 꼭 맞음과 같은 추상적인 의미로까지 발전했습니다. 안성에는 안성맞춤 박물관이 있어 안성유기를 소개합니다. 이곳에서는 유기 제작 과정을 볼 수 있고 안성유기의 역사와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안성유기는 단순한 생활도구를 넘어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중요무형문화재 제칠십칠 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안성에서는 유기 외에도 가마솥 등 다양한 주물을 만들었습니다. 안성 주물은 천구백십 년대부터 시작되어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으며 안성 가마솥은 오랜 역사와 장인 정신을 자랑합니다. 안성시는 안성맞춤 이미지를 활용하여 특산물 공동 브랜드 안성맞춤을 만들었습니다. 안성맞춤은 안성의 농특산물을 대표하는 브랜드입니다. 안성맞춤이라는 말 속에 담긴 안성의 역사와 문화를 되새기며 선조들의 지혜에 감탄하게 됩니다. 안성을 방문하여 안성맞춤의 의미를 체험해보는 것은 어떨까요?